What can I get for you?
I'm here to get the bar club.
알았다. 고마워. 어디서 샀어, 근데? 토미가 아니라 잭슨데?
I took ah you I can.
근데 아니야? 설마 올드 저기가 줄 서 있겠어?
아니, 영혼이 빠진 너를 찍을 뿐이야. Hello.
Absolutely. May I have your name?
My name is Joy.
Joy? Perfect. It's gonna be a couple moments.
Ah, that's okay. Thank you.
Can I?
Can you handle this?
내가 널 찍어줄게.
땅 썰어봐, 너가.
빵을요?
응.
괜찮아요?
응.
어떻게 자를까?
가운데 잘라, 그냥.
그냥 알았어. 짜잔.
<laughs>
내가 이거 쳐다봐서 아차, 안 좋다 이런 것 같아.
아차 싶었던 것 같아?
눈 마시고 들어가자마자 나왔잖아.
그랬구나. 나 눈 맞춘 것도 몰랐어. 이거 궁금하다. 그때 먹었었나?
응.
너랑 있었을 때? 나 그때 처음 먹어봤었나? 맛있겠다. 찍어야지. 와. 네, 초점이 안 맞아. 어, 됐어.
이 정도로 자를 테니까 가져가서 잘라 먹어. 안 돼, 이걸로 써.
이걸로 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안 썰려.
알았어. 화내는 줄 알았어.
네.
맛있다.
그 어떤 쇼츠인가 어디서 봤는데 근데 애기가 그 치즈 요구하는 영상 봤어?
응.
Say 사과라 그러나? 뭐라고 하지?
어, 어,
뭐 하라고 하잖아. 근데 애기가 이거 치즈 한 다음에 자기 물에다가 좀 해줄 수 있니?
어,
애기가 막 그래서 stop. 그래서 그러더니 자기 입에다 해줄 수 있니?
어, 어. 맛있어.
스파게티?
나는 이런 거 좋아해. 아까 급식에 나오는 스파게티도 좋아했어. 약간 I think you're the wrong one. What happened? What happened?
Oh my god.
Stay down.
Oh my god.
Oh my god. 꽃놀이를 듣고서 이런 거라고?
당연하지, 불꽃놀이 할 리가 없으니까.
Hey, I'm so sorry.
It's okay. It's really okay.
Oh no, it's really okay.
Not your fault.
Yeah.
Yeah, it's crazy.
Just
Just
We went to this corner and I didn't know what to do.
yeah.
And
Yeah, and then the people here, they said that have a good day.
Oh, have a good day. Oh my god.
Oh,
It's crazy.
yeah.
Yeah. Okay.
Oh my gosh. <laughs>
우리는 절대 한국 애들 이런 소리 들어도 찐이라고 절대 생각 안 하고 누가 콩을 왜 파나 이러고 넘어갔을 텐데.
어. 근데 여기 있는 사람이 빨리 가래 이러고 나는 뭐야 뭐야 이러고 근데 갑자기 막 다 gun이라 그러고.
Bear라고 들었어. 근데 bear는 진짜 있음직하다 이 동네.
아, 아, 그치.
스토리 올려야지.
아, 심장이 터질 것 같아. 체할 것 같아. 예진아 살아있어서 다행이야.
이대로 갈 수 없지.
아, 와.
Never die.
먹어야지 얼마짜린지. 뭐, 그렇지.
심지어 먹었으면 도망갔을 텐데 못 먹어서 못 도망가.
한 입밖에 안 먹었는데.
진짜 들고 튀었을 걸. 가방 말고. 가방을 찾으러 올 수라도 있지.
그러니까. 피밖에 안 들어있었어. 웃긴 상황은 아닌데 웃기다.
약간 눈에 세게 부딪히면 웃음 나오는 거.
어, 약간 트라우마 일종 아님?
뇌가 내가 힘들지 말라고 웃음을 주는 거야 지금.
응. 맞아. 맞아. 응. 에요? 에? 야, 차오 맞아. 몰라, 다, 어.
Recording?
근데 너무.
낯선 듯?
사람 아니요?
찾으세요?
진짜 찢어져 있어.
웃어 웃어. 뭐지, 바람 왜 이렇게 불지?
불어가지고 나 머리 갈라졌다 지금.
멋있다. 바람 약간
제정신은 아닌 것 같지?
어.
좀 놀란 것 같은.
일단 8시 25분에 준다고 하니까 좀 더 내려올게.
어. 어.
Smell.
아, 삼각대 가져올 걸.
Smell. 헬스만 즐거워하네. 아무도 안 즐거워해. 신기하다.
그냥 옆에 있는 거 보고
에이.
따라따라 티라미수 가자.
티라미수 케이크, 티라미수 케이크.
맛있다.
그러니까 자기 뭐 이웃이라고 해가지고 그래요. 걔가 거기 살아 했더니.
Thank you. 이렇게 색깔이 안 이쁘지?
어떡해, 고양이야. You're so handsome. Cute. Oh yeah. Hello.
Yeah, she loves shoulders.
Should I pick her up and bring her back?
Don't pick her up.
Okay.
She climbed on people's shoulders herself already.
Oh, that's kind of cute.
I know, buddy.
Ah.
You get another one for me for free or
Yeah. So pretty. You're so pretty. Can I catch it? What are you aiming for?
Yeah, she's also fluffy, also small. So every time I look
또 날씨가 또 이따위로 또 흐리네.